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활력을 주고 소화에 도움되는 요가를 준비했습니다. 즐겁게 따라해 주세요. 발끝 세운 무릎 꿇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척추 잘 세우고 잠시 호흡합니다. 하루 동안 쌓였던 긴장도, 속의 불편함도 호흡과 함께 조금씩 흘려보내 봅니다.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하 내쉽니다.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하 내쉽니다. 한 번 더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하 내쉽니다. 이제 발등 바닥으로 내려놓고 무릎 꿇은 자세. 숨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오른손등은 왼쪽 옆구리에 대고 왼손으로는 오른쪽 옆구리를 잡아주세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다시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왼쪽으로 트위스트. 왼손등 오른쪽 옆구리에 대고 오른손으로는 왼쪽 옆구리 잡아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다리 크로스하고 편안하게 앉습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머리 뒤에 손깍지, 목을 길게 한번 늘리며 척추까지 길게 늘렸다가 가슴 활짝 열며 시선을 사선 위쪽에 뱃속 당겨요. 숨 마시고 후 내쉬며 등을 둥그렇게 팔꿈치 모으고 턱 당겨요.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활짝 팔꿈치를 옆으로 더 열어봅니다. 시선 위쪽에 다시 후 내쉬며 등을 둥그렇게 뱃속 당기고 팔꿈치 가깝게 모아봅니다. 마지막으로 마시며 가슴 활짝. 여기서 잠시 홀드. 호흡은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허리만 꺾는 것이 아니라 가슴을 앞으로 위로 들어 올리며 몸의 곡선을 만들어 보세요. 겨드랑이까지 시원한 느낌.
가슴 중앙으로 숨을 깊게 불어 넣어 봅니다. 자, 척추 바르게 세워주세요. 마시며 두 팔 하늘 위로 길게 척추 쭉 내쉬며 한쪽으로 기울입니다. 쭉 뻗은 손끝까지 에너지, 엉덩이 바닥으로 꾹. 마시며 올라와 두 팔 쭉 내쉬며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옆구리 길어져요. 몸통은 정면 향하고 있어요. 마시며 올라옵니다. 반복해 볼게요. 옆구리 길어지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손끝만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도 바닥으로 꾹 누르며 팽팽함을 유지해주세요. 숨 참지 않아요. 눈썹 사이 긴장 풉니다. 자, 정면으로 올라오세요. 이제 발바닥끼리 서로 붙인 나비 자세 만들어 봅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손으로 발끝이나 발목 잡아주시고 마시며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가능한 만큼 앞으로 숙여주세요. 손으로 발 잡고 있는 게 힘들다면 손끝으로 앞쪽 바닥을 짚어봅니다. 배는 쏙 당기고 엉덩이 바닥으로 무겁게 낮춥니다. 등이 자꾸 둥그렇게 말리는 분들은 가슴을 살짝 들어주세요. 호흡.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 몸 앞으로 숙여 왼팔꿈치를 왼발바닥에 붙이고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볼게요. 왼팔꿈치로 발바닥 꾹 누르며 몸을 조금 더 활짝. 어깨 긴장 풀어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오른 팔꿈치를 오른쪽 발바닥에 붙이고 몸 왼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팔꿈치로 발바닥 꾹 누르며 몸을 왼쪽으로 더 활짝. 얼굴 긴장 풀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테이블 자세에서 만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몸으로 원을 크게 그려봅니다. 손목과 척추, 골반 긴장까지 풀어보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그려봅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자, 움직임 멈추고 다시 테이블 자세. 마시며 오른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손을 왼팔 아래로 집어넣고 손등 바닥에. 시선 왼쪽에 두며 얼굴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왼손 끝으로 바닥 잘 지지해 주시고 여기서 왼다리 쭉 뻗어 발 앞꿈치를 바닥에. 뱃속 당기고 중심을 잘 잡아봅니다. 얼굴 긴장 풀고 호흡 편안하게. 자, 마시며 몸 일으켜 오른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손 바닥, 왼무릎도 바닥. 다시 테이블 자세. 마시며 왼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왼손을 오른팔 아래로 집어넣고 손등 바닥에. 시선 오른쪽에 두며 얼굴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오른손 끝으로 바닥 밀며 몸을 더 활짝. 이제 오른다리 쭉 뻗어 발 앞꿈치를 바닥에. 중심 잘 잡아보세요. 호흡 깊게 이어갑니다. 자, 마시며 몸 일으켜 왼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왼손 바닥. 오른 무릎도 바닥에. 테이블 자세. 발끝 잘 세워주시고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꾹 누릅니다. 발 앞꿈치로도 바닥을 꾹 누르며 무릎을 바닥에서 띄워볼게요. 이제 엉덩이 뒤로 위로 밀며 down dog. 무릎 굽혔다 폈다 해주세요. 이제 몸 앞으로 옮겨 high plank 만들어 봅니다. 여기서 잠시 hold. 복부 단단하게. 자, 천천히 엎드려 주시고 발등 바닥에. 손 가슴 옆에 대고 몸 반만 들어 올리며 half cobra. 등 조이고 가슴은 앞으로 위로. 내쉬며 다시 엎드립니다. 몸 일으켜 down dog으로 연결할게요.
한 번 더 천천히 high plank. 뱃속 당겨요. 몸이 길어져요. 내쉬며 바닥으로 엎드려 주시고 발등 바닥에. 손 가슴 옆에 대고 마시며 몸 반만 들어 올리며 half cobra. 가슴 앞으로 위로. 내쉬며 다시 엎드립니다. 몸 일으켜 down dog 만들어 볼게요. 자, 오른발 손 사이, 왼무릎과 발등 바닥에 low lunge, 마시며 상체 올라옵니다. 두 손 허리에, 오른쪽 엉덩이 살짝 뒤로, 왼쪽 허벅지 앞쪽을 앞으로 아래로 지그시 낮추며 허벅지 앞쪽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세요. 이제 두 손을 무릎에 올리고 가슴 활짝 열어봅니다. 손으로 무릎을 밀어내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두 손 바닥에 왼발 끝 세우고 무릎 띄워주세요. 오른팔 하늘 위로 길게 뱃속 당겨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오른손 바닥에 두 발에 힘 단단하게 싣고 상체 올려 high lunge. 두 팔 하늘 위로 쭉 뱃속 당겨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 몸 오른쪽으로 비틀어 왼팔 꿈치를 무릎에 걸어보세요. 손바닥 서로 밀어내며 몸을 조금 더 비틀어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와 두 손 바닥에 오른발 뒤로 보내 down dog. 반대쪽 왼발 손 사이 오른 무릎과 발등 바닥에 low lunge 마시며 상체 올라옵니다. 두 손은 허리에 왼쪽 엉덩이 살짝 뒤로. 이제 오른쪽 허벅지 앞쪽을 앞으로 아래로 지그시 낮추며 허벅지 앞쪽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세요.
이제 두 손 무릎에 올리고 가슴 활짝, 뱃속 당기고 손으로 무릎 밀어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두 손 바닥에, 오른발 끝 세우고 무릎 띄워요. 왼팔 하늘 위로 길게, 두 발에 힘 균등하게 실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왼손 바닥에. 이제 상체 들어 올려 하이 런지 만들어 봅니다. 두 팔 하늘 위로 쭉, 손끝까지 에너지. 숨 마시고 내쉽니다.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몸 왼쪽으로 비틀어 오른 팔꿈치 무릎에 걸어보세요. 배는 쏙 당기고 몸을 조금 더 왼쪽으로 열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와 두 손 바닥에, 왼발 뒤로 보내 down dog. 숨을 깊게 쉬어주세요. 자, 한 발 한 발 손 사이, 엉덩이 바닥에, 두 다리 번쩍 들어 올려 보트 자세 만들어 봅니다. 두 팔은 앞으로 쭉, 무릎은 살짝 굽혀도 괜찮아요. 뱃속 당겨요. 어깨 긴장은 풀어요. 자, 두 다리 크로스하고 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엉덩이 뗐다 내립니다. 한 번 더 보트 자세에 홀드. 뱃속 당겨요. 몸을 조금 더 뒤로 기울여 볼게요. 얼굴 긴장 풉니다. 자, 다리 크로스하고 손으로 바닥 밀며 엉덩이 뗐다 내립니다. 마지막으로 보트 자세 홀드. 이제 두 다리 쭉 뻗어볼게요. 발끝까지 에너지. 복부 힘. 호흡. 자, 다리 크로스하고 손으로 바닥 밀며 엉덩이 뗐다 내립니다. 다리 앞으로 쭉 뻗고 탈탈탈 털어주세요.
이제 두 다리 옆으로 벌려주세요. 가능한 만큼만 엉덩이 들썩들썩. 등 뒤에서 손깍지 끼고 가슴 활짝 열어봅니다. 발끝은 잘 세우고 다리 힘 단단하게, 엉덩이는 바닥으로 무겁게. 시선을 사선 위쪽에 두고 가슴 조금 더 열어봅니다. 이제 가능한 만큼 앞으로 숙여볼게요. 깍지 낀 손 더 당겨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올라오세요. 이제 후 내쉬며 몸을 한쪽 다리로 숙여봅니다. 가능한 만큼만 깍지 낀 손 더 쭉 당겨요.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숙여볼게요. 발끝 잘 세우고 다리 단단하게 마시며 올라옵니다. 계속 반복해보세요. 엉덩이 바닥으로 계속 무겁게 낮추고 배는 쏙 집어넣습니다. 깍지 낀 손 조금 더 당겨오세요. 어깨 시원하게. 자, 이제 중간으로 올라와 주시고 조심스럽게 다리 모아 꼭 안아봅니다. 이제 몸 뒤로 살짝 기대어 주세요. 손끝은 몸통 향해요. 발은 골반 너비. 숨 내쉬고 마시며 골반 up. 손발로 바닥 꾹 눌러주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다리 앞으로 쭉 뻗고 탈탈탈 털어봅니다. 이제 자리에 누워주세요. 두 다리 번쩍 들어 올리고 손으로 발 옆선 잡아당겨 해피 베이비 자세 만들어 봅니다. 가능한 만큼 무릎을 바닥과 가까이, 골반 주변으로 숨을 깊게 불어 넣어 봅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
이제 자세 풀어주시고 다리 쭉 뻗어 내립니다. 트위스트 자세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른 무릎 접어 세워주시고 왼쪽 엉덩이 살짝 들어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 당기며 트위스트. 이제 왼무릎 접어 오른손으로 발등 잡아주세요. 오른쪽 어깨 바닥으로 내리고 시선은 천장이나 오른쪽. 홀드. 여기 계셔도 좋고 가능하다면 왼손으로 오른발 잡고 다리를 쭉 뻗고 계셔도 좋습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이어가세요. 자, 손발 풀어주시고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왼무릎 접어 세워주시고 오른쪽 엉덩이 살짝 들어 왼쪽으로 빼주세요. 오른손으로 왼무릎 당겨 트위스트. 이제 오른무릎 접어 왼손으로 발등 잡습니다. 왼쪽 어깨 바닥으로 무겁게. 시선은 천장이나 왼쪽. 홀드. 가능한 분들은 오른손으로 왼발 잡고 다리 쭉 뻗어봅니다. 편안하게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손 풀어주시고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이제 손발 편안하게 바닥으로 내려놓고 사바아사나 들어갈게요. 온몸의 힘을 축 내려놓고 내 호흡을 느끼며 완전히 이완해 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배 안쪽까지 고요해지는 느낌. 몸이 스스로 치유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자, 손끝과 발끝 천천히 움직입니다. 무릎 접어 세워주시고 한쪽으로 돌아 누워주세요. 잠시 휴식. 천천히 몸을 일으켜 편안하게 앉습니다. 숨 크게 마시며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길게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지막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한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